해외축구 경기. 아스톤 빌라 대 이제 에버튼. 자, 우선 이제 아스톤 빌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상자가 많은 상황이에요. 이제 레온 베일리로 비롯해서 좀 어느 정도 부상자가 많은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직전 뉴캐슬전에서 이제 주전 수비수 밍스가 부상을 당하면서 이번 경기에 좀 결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주전 선수들의 좀 결장이 많은 아스톤 빌라라고 볼 수 있네요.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표적으로 콜먼, 그리고 델리 알리, 그리고 지금 맥닐이 부상으로 인해 지금 결장을 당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양 팀의 지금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볼 수가 있고, 우선 이제 아스톤 빌라 같은 경우에는 직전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이제 5대1 대패를 당했죠. 이제 그 경기에서 전반전에는 나름 좀 비슷하게 가다가 이제 후반전에 수비가 급격하게 무너지게 되면서 이제 뉴캐슬이 일방적으로 이제 이기게 되는 그런 경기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풀럼 상대로 이제 1대0 패배를 당했긴 했지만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는 풀럼보다 굉장히 좀 많이 우세한 면모를 보였어요. 그렇죠? 왜냐면 이제 풀럼 상대로 이제 위협적인 그런 득점 찬스를 좀 여러 번 만들었긴 했지만 마무리를 좀 못 지으면서 결과까지는 가져오지 못한 그런 에버튼이라고 볼 수 있네요. 네. 자, 이렇게 양 팀의 이제 직전 경기까지 말씀을 드렸고, 우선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빌라가 높은 그런 볼 점유율을 바탕으로 좀 우세할 것으로 봐요. 잠시만요. 네, 이거를 자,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측면 위주의 좀 공격을 전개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공격 전개가 좋았긴 했지만 이게 원정에서의 그런 경기력은 매번 좋지 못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금 원정 경기력을 지켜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번 경기에서 좀 관전 포인트는 이제 에버튼의 이제 원정 경기력이 여전히 지금 안 좋을지 약간 그게 좀 확인해 볼 만한 그런 요소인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보이고, 일단 이제 현재 전력 같은 경우에 아스톤 빌라가 지금 부상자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에버튼에 비해서 더 좋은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이제 최근 5경기 기준 4승 1무로 이제 아스톤 빌라가 많이 우세했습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현재 아스톤 빌라가 이제 직전 뉴캐슬한테 대패를 당했다고 해도 여 경기는 그래도 에버튼 사이드를 보기는 좀 많이 어렵지 않나 싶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전력 보강을 이적 시장에서 굉장히 좀 잘한 그런 아스톤 빌라가 좀 더 우세한 경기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분석 결과로는 저 아스톤 빌라 승, 그리고 2.5 기준은 이거는 오버 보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아스톤 빌라 승에 이제 2.5 기준 오버.
네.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경기 웨스트햄 대 이제 첼시. 자, 일단 이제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첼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공격수 1명, 그리고 풀백 1명이 지금 결장 중입니다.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은쿤쿠랑 그리고 리스 제임스가 지금 결장인 상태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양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확인할 수가 있고, 우선 이제 첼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카이세도와 이제 라비아까지 영입을 하면서 지금 중원이 굉장히 좀 강력해진 상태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카이세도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부터 이제 출전할 가능성이 지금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전보다 이제 중원이 더 강해진 그런 첼시라고 볼 수가 있고, 우선 이제 직전 경기 양팀의 경기력을 봤을 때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 본머스 홈에서 나름 이제 괜찮은 모습을 보였어요. 그죠? 비교적 이제 지난 시즌에 비해서 좀 전력이 약화된 거를 약간 감안을 해도 기대보다 좀 이상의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이제 첼시 같은 경우에는 리버풀 상대로 이제 더 우세한 경기력을 보여 좀 이번 시즌 어느 정도 기대해봐도 될 만한 모습을 보였지 않았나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쵸? 특히 이제 뭐 첼시 같은 경우에는 직전 리버풀전에서는 이제 엔소 페르난데스의 그런 영향력이 굉장히 컸죠. 네. 거의 뭐 이제 중원을 혼자서 휘저을 정도로 엄청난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그런 첼시의 엔소 페르난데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볼 수가 있고, 우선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첼시가 일단 점유율은 높을 것으로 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첼시 중원이 좀 굉장히 좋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원정이라고 해도 웨스트햄 상대로 좀 주도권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미드필더진이 지금 웨스트햄에 비해 지금 훨씬 좋은 편이죠. 그렇죠? 자, 다만 지금 한 가지 걸리는 점이 있다면은 첼시가 지금 원정 경기력이 이제 이전부터 좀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어느 정도 원정에서 그런 저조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네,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정에서 좀 삽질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염두를 해둬야 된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이번 시즌 이제 웨스트햄 상대로 원정에서 이제 첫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과연 이제 홈처럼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지는 어느 정도 좀 간전을 해봐야 되지 않나 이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약간 좀 승패보다는 고배당으로 그냥 가져가는 경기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첼시 햄무나 무승부 중에서 하나를 가져가거나, 안 그러면 2.5 기준은 저득점 라인, 언더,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첼시 햄무나 무승부, 안 그러면 2.5 기준은 언더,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웨스트햄과 이제 첼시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분데스리가 우니온 베를린 대 이제 마인츠.
자, 우선 이제 우니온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디오고 레이테 그리고 로빈 고센스를 영입하면서 중원과 이제 수비 전력을 강화시켰고, 그리고 이제 떠난 선수 중에서는 이제 특출난 그런 주전 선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우니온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 시즌 전력을 유지하면서 이제 보강을 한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한층 더 좀 좋아졌다. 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고, 일단은 이제 이번 경기에서 우니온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미드필더 2명이 결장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케디라랑 이제 투사르트가 이제 결장하는 그런 우니온 베를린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톰 크라우스 그리고 반덴버그를 영입하면서 이제 우니온 베를린과 마찬가지로 이제 중원과 지금 수비를 보강했고, 주요 미드필더인 그 펄제니가 이제 팀을 떠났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마인츠의 이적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공격수 한 명이 결장입니다. 네, 부카르도가 지금 결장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양 팀의 간략한 이적 시장 및 결장자 두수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 우선 이제 우니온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친선 경기에서도 이제 공수 밸런스가 좋은 모습을 보이며 이제 지난 시즌의 그런 팀 컬러를 유지한 상태고, 그리고 마인츠 역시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팀 다 이제 지난 시즌에 비해서 크게 뭐 경기 스타일이 바뀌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그 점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고, 자, 이것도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아무래도 마인츠가 좀 전방 압박을 주로 하며 어느 정도 이제 우니온 베를린이 쉽게 이제 빌드업을 못하게 좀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지난 시즌과 좀 비슷한 그런 플레이 방식을 약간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우니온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좀 천천히 아무래도 볼을 점유하면서 좀 신중하게 마인츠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양팀 다 어느 정도 지난 시즌과 좀 비슷한 플레이를 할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슈팅이 기대보다 많이 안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수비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우니온 베를린에 비해서는 좀 실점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니온 베를린이 아무래도 이제 홈에서 굉장히 좀 안정적인 그런 플레이를 좀 많이 보이고, 그리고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홈에 비해 원정에서는 좀 많이 불안정한 그런 경기력을 보이기 때문에 약간 홈과 원정에서의 차이까지 생각을 하면은 그래도 이거는 우니온 베를린 사이드를 봐야 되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저는 우니온 베를린 승.
그리고 이거는 고배당으로 한번 햄무 도전. 그리고 2.5 기준은 이거는 언더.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니온 베를린 승, 햄무의 2.5 기준 언더 보는 경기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분데스리가 경기. 프랑크푸르트 대 이제 다름슈타트. 자, 우선 이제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고 오늘도 왓자님 반갑습니다. 네. 프랑크푸르트는 지금 이제 윌리엄 파초, 그리고 휴고 라르손, 그리고 에릭 엠빈메를 이제 영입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중앙과 그리고 이제 수비 라인을 이제 보강을 했고, 이제 떠난 선수로는 이제 대표적으로 네, 카마다 다이치 그리고 소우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지금 미드필더진과 이제 공미 쪽에 좀 공백이 좀 생겼죠. 네. 이런 지금 프랑크푸르트라고 볼 수가 있고, 다름슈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시즌 1부 리그로 이제 승격한 그 두 팀 중에 한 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이덴하임과 이제 같이 분데스리가로 이제 승격한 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근데 다름슈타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친선 경기나 이제 컵 경기에서 거의 이제 득점을 못할 정도로 현재 지금 공격이 매우 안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난 시즌 이제 후반기 네, 거의 이제 끝나갈 때쯤부터 이제 원정에서는 공격 전개가 좀 안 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굉장히 좀 무득점을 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무기력한 모습도 종종 보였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약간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이제 안 좋았던 모습이 지금 뭐 최근 친선 경기나 이제 컵 경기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상황이 많이 안 좋은 다름슈타트라고 볼 수가 있고, 전반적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홈인 프랑크푸르트가 이제 주도권을 잡으면서 이제 공격을 네, 전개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네, 코멘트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좋은 팀이 아니긴 하지만 최근 약간 다름슈타트의 그런 저조한 원정 경기력, 그렇죠? 그리고 좋지 못한 그런 공격 전개를 약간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좀 실점을 할 가능성이 예상보다 좀 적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요소들을 다 고려했을 때는 저는 요거는 프랑크푸르트 승, 요거는 뭐 핸디로 한번 마인승까지도 도전해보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승에 이제 핸디로 한번 마인승 도전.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리그앙 경기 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릴 대 이제 낭트. 자, 우선 이제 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지금 움티티가 지금 결장 중이고, 낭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골키퍼가 지금 한 명 결장 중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볼 수가 있네요. 자, 일단 이제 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니스 상대로 원정 경기를 치렀는데 1대1 무승부를 거두면서 비교적 좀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난 시즌 이제 후반기부터 릴이 원정 경기력이 많이 좋지가 못했는데 이제 직전 경기에서 이제 니스 상대로 나름 좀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어느 정도 이번 시즌 좀 원정에서도 기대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물론 뭐 아직 이제 시즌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직전 원정 경기를 봤을 때 이번 시즌도 릴의 좀 원정 경기력을 어느 정도 기대해 볼 만한 요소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낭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그 첫 경기부터 이제 홈에서 툴루즈 상대로 역전패를 당하면서 이제 패배를 당했고, 그리고 이제 그 경기에서는 주전 골키퍼가 이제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첫 경기부터 이제 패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주전 골키퍼도 잃으면서 굉장히 지금 좋지 못한 출발하는 그런 낭트라고 볼 수 있네요. 자, 볼 수가 있고, 일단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반적으로 릴이 높은 볼 점유율을 바탕으로 주도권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낭트가 좀 릴 진영으로 넘어오기 힘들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반코트 형식으로 진행될 가능성도 좀 염두를 해둬야 된다. 네, 요렇게 지금 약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아, 소지사랑님 반갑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공격 기회 역시 이제 낭트보다는 릴이 훨씬 더 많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릴이 굉장히 좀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현재 전력도 릴이 더 좋은 상태고, 경기력도 뭐 당연히 이제 홈에서의 릴 경기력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원정 낭트가 좀 많이 고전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홈과 원정에서의 그런 차이 등 이런 약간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는 현재 낭트보다는 릴이 더 약간 우세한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그래도 릴 승을 보고, 이거 2.5 기준은 뭐 굳이 본다고 하면은 저득점, 언더. 왜냐면 낭트가 이제 릴 상대로 이제 득점을 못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요 점을 고려하면은 그래도 언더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릴 승에 이제 2.5 기준 언더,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브레스트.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르아브르 대 이제 브레스트.
자, 우선 이제 르아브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홈 몽펠리에 상대로 2대2 무승부를 거두며 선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지난 시즌 이제 2부 리그에서 견고한 그런 수비를 보였던 거랑은 달리 이제 몽펠리에 상대로는 좀 수비에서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1부 리그와 이제 2부 리그 팀의 그런 공격력 차이를 느낄 수 있었던 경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르아브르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2부 리그에서 전체 시즌에서 이제 19실점밖에 안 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실점률이 좋았는데 1부 리그에서 이제 첫 경기부터 2실점을 할 만큼 그만큼 이제 1부 리그와 2부 리그의 그런 공격 차이가 좀 크지 않았나 싶어요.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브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랑스 상대로 2대 0으로 지던 거를 이제 3대2 역전승을 거두면서 굉장히 좀 저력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그 경기에서는 이제 전반전 한 20, 30분경까지 이제 랑스가 훨씬 더 압도적으로 우세했는데 이제 브레스트가 페널티킥으로 한 골을 넣고 나서 이제 흐름이 완전히 이제 브레스트 쪽으로 넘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역전승까지 일궈냈죠. 그만큼 좀 흐름을 잘 탄 그런 브레스트라고 볼 수가 있고 물론 뭐 이제 중간에 뭐 랑스 퇴장이 있었습니다. 네, 이것도 어느 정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직전 경기 굉장히 좀 저력 있는 모습을 보인 그런 브레스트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이제 르아브르가 이제 홈이라서 이점은 있겠지만 현재 이제 르아브르 같은 경우에는 친선 경기부터 이제 리그앙 팀들을 상대로 이긴 경기가 없으면서 1부 리그 팀들한테 아직까지 좀 많이 고전하는 면모를 지금 보였습니다. 또 뭐 이제 대표적으로 뭐 이제 로리앙, 뭐 클레르몽 등 이제 1부 리그 팀들과 이제 친선 경기를 치렀을 때도 계속해서 이제 패배를 할 만큼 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리고 이제 브레스트가 원정 경기력이 이제 홈에 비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브레스트가 좀 대등하게 경기를 가져갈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요소들 다 고려했을 때는 저는 요거는 브레스트 프랜스를 보고, 그리고 요거를 고배당으로 한번 무승부 도전, 네, 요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브레스트 프랜스 그리고 고배당으로 무승부 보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리앙 대 이제 니스. 자, 우선 이제 로리앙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파리 생제르맹 홈에서 0대0 무승부를 거두면서 기대 이상의 그런 결과를 냈지만 그 경기가 이제 로리앙이 잘해서 무승부를 거뒀다기보다는 PSG가 이제 너무 공격을 못해서 무승부를 거두게 된 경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로리앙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무승부를 한 게 아니라 그냥 PSG가 너무 못해서 이제 무승부를 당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런 약간 경기를 치렀던 로리앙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에서 릴 상대로 대등하게 경기를 치르면서 이제 1대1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이제 그 경기에서 이제 이길 뻔했는데 결국 후반 추가 시간 막판에 이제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아쉽게 이제 무승부를 거뒀죠. 자, 이렇게 양 팀의 이제 최근 경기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렸고, 우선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이제 로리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격 전개가 그렇게 좋지가 못해요. 그리고 이제 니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홈에 비해 원정에서 이제 공격 전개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예상보다는 다소 좀 루즈한 경기로 흘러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다득점보다는 좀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이제 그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니스보다는 좀 로리앙한테 유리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이제 로리앙이 어느 정도 좀 결과를 내는 그런 스코어를 봤을 때는 다득점보다는 좀 저득점 양상 속에서 결과를 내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약간 좀 로리앙한테 더 유리한 흐름으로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 경기에서 좀 가장 크게 보는 요인이 아무래도 이제 홈과 원정에서의 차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왜냐면 이제 로리앙은 이제 홈에서 그래도 굉장히 좀 괜찮은 경기력을 보이는데 반해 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에 비해 원정에서 좀 성적이 많이 안 좋죠. 네, 그런 약간 홈 원정까지 고려를 했을 때는 그래도 이 경기는 원정 니스를 믿기는 많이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로리앙 프랭스를 보고 그 2.5 기준은 요거는 언더, 네, 저득점 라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리앙 대 이제 니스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모나코 대 이제 스트라스부르크. 자, 우선 이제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전 공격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이제 엠볼로가 지금 결장 중이고, 스트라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큰 결장자는 없어요. 자, 이렇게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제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클레르몽 상대로 이제 원정에서 4대2 승리를 거두면서 굉장히 좀 폭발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죠. 폭발적인 그런 공격력을 보여줬고, 아무래도 이제 전반전에는 좀 밀리다가 이제 후반에 어느 정도 좀 골 흐름을 타면서 그거를 잘 이어가서 이제 대량 득점을 했죠. 자, 그리고 이제 스트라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홈에서 리옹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뒀긴 했지만 경기력은 리옹에 비해서 좀 많이 밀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리옹 상대로 유효슈팅을 2개밖에 기록 못할 정도로 굉장히 좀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스트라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공격 전개는 여전히 좋은데 반해 이제 그 경기에서는 득점 찬스를 잘 못 만들면서 좀처럼 좀 공격에서 좀 힘을 못 쓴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뭐 이제 유효슈팅 그 두 개가 전부 다 골이 들어가서 망정이지 <laughs> 만약에 그게 골로 안 들어갔으면은 리옹한테 좀 많이 좀 무기력하게 질 뻔한 그런 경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양 팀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렸고, 자, 일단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좀 이제 템포 빠른 경기로 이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제 두 팀 다 어느 정도 좀 공격 전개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무래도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뭐 스트라스부르크도 이제 직전 리옹전에서 유효슈팅을 많이 기록 못했지만 그래도 공격을 전개해가는 과정은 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런 점이 좀 어느 정도 빛이 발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홈에서는 공수 밸런스가 좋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정에 비해서는 비교적 좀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수비에서 좀 양팀의 차이가 좀 크게 느껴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스트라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홈 원정 가릴 거 없이 좀 수비가 안 좋은 편에 속하고, 그리고 이제 특히 원정에서는 더 불안한 그런 수비를 좀 줄곧 보여왔죠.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공격력이 물오른 모나코 상대로도 좀 수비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약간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이 경기는 그래도 모나코가 더 우세한 경기를 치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저는 이거는 모나코 승, 그리고 이거는 2.5 기준으로 오버 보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모나코 승에 이제 2.5 기준 오버. 자, 그 다음에 이제 랑스 대 이제 스타드렌. 자, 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이고, 이제 아무래도 스타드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마 핵심 선수인 지금 마틴 테리어가 결장 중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확인할 수가 있고, 그래도 이제 직전 경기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는 이제 스타드렌 같은 경우에 결장자는 없는 상황이에요. 다만 이제 마틴 테리어의 좀 결장은 시즌이 좀 지날수록 어느 정도 좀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볼 수가 있고, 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브레스트한테 뭐 3대2 역전패를 당했죠.
그래도 뭐 아까도 이제 간략하게나 말씀드렸는데 뭐 그 경기에서 이제 전반 30분까지 이제 랑스가 압도적으로 우세했다가 이제 페널티킥을 허용하고 나서부터 완전히 이제 브레스트한테 흐름을 내줬죠. 게다가 이제 퇴장까지 당한 그런 랑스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즌 첫 경기부터 메스 상대로 이제 홈에서 지금 5대1 대승을 거두면서 여전히 지금 홈에서는 공수 밸런스와 연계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시즌 첫 경기부터 굉장히 좀 좋은 그런 흐름을 타고 있는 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랑스 같은 경우에 이제 핵심 공격수 오펜다가 이제 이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좀 좋은 공격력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스타드렌 역시 공격 전개가 지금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득점보다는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자, 일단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이제 최근 3경기 연속 이제 랑스가 이기긴 했지만 이제 제 친선 경기까지 포함해서 이런 경기력을 놓고 보면은 오히려 지금 현재 지금 경기력이 더 좋은 팀은 이제 렌이 더 경기력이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 뭐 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폭발적인 그런 득점력을 바탕으로 좀 안정적이게 이제 경기를 가져가는 모습을 계속해서 지금 보여왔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금 최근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는 렌이 더 좋은 상태다라고 지금 볼 수 있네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원정이라고 해도 현재 스타드렌의 이런 물오른 경기력을 좀 고려했을 때는 렌이 좀 더 좋은 분위기를 이어갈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스타드렌 요거는 프렌승, 그리고 2.5 기준 오버 보는 경기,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타드렌 프렌승의 이제 2.5 기준 오버, 이렇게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석하지 않은 경기들 중에서 이제 그나마 좀 도전해 볼 만한 거나 이제 괜찮아 보이는 경기들 두 개 정도를 더 말씀드리면, 이제 레체 대 이제 라치오, 세리에 A 경기죠. 요거는 한번 이제 고배당으로 무승부를 도전해 보거나, 안 그러면은 2.5 기준 한번 저득점 라인 보는 거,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베티스 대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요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꼬마 승을 보고, 그리고 이건 고배당으로 햄무 도전해보는 경기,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좀 더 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까지 해서 해외 축구는 전부 다 마무리를 하고, 저는 이제 바로 미국 축구 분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